그래서 기존 중등학교 직업교육 체제의 그 시스템은 어떤 적이냐면 산업체가 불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처우 및 보수가 열악한 건 당연하죠. 미달 사태, 이게 또 산업체 불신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전문계고와 정체성이 와해된 거예요. 도대체 이게 전문, 그러다 보니까 이 기피자가 대학 입학으로 이어져서 팔십오 점 칠 퍼센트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악순환이 계속 됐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천팔 년도 우리가 마이스터 고등학교 정책을 하면서 어떤 시스템의 구조가 변경이 되냐면 우수학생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가 막 유지가 됐죠. 이건 오 년간의 엄청난 경이적인 기록이에요. 이런 거는 지금 특성화고도 하고 싶지만 안 되고 있거든요. 안 되는 이유가 뭔지는 여러 가지 이제 작동하는 기제가 있겠지만요. 이러다 보니까 학습 내용의 수준이 향상이, 지금 선생님들 아마 학교에서 이렇게 가르칠 때 평소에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요구를 학생들이 하는 경우 그때 굉장히 당혹스럽기도 하고 어 이게 아닌데 어떻게 받아들여야지 감당이 안 되는 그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조 취업도 증가하고 처우도 개선되고 우수 학생의 입학이 계속 증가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학생의 성공지수가 향상되고 교육 비용이 감소가 되고, 그러니까 취업하고 고졸 취업자가 지금 현대자동차는 뭐 사천, 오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초임 연봉에 학부모의 그 신뢰 향상이 돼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즉 선순환 구조로 만들어져, 그러니까 아직은 정착은 안 됐지만 그런 구조로 지금 변화가 됐다는 겁니다. 세 번째, 이제 마이스터 고등학교 추진하면서 뭐가 있었냐면요. 중요한 것은 산업구조에 따른 교육과정 개혁이라는 겁니다. 육십 년대는 이 차 산업에 집중했지만 이건 이제 종사자들의 비율입니다. 이천오 년 지금 제가 어저께 그저께 뉴스를 이렇게 그 신문기사에 보니까 지금 일 차 산업 비중이 칠 점 일 퍼센트더라고요. 제조업 부분도 십오 점 몇이에요. 즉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비, 비중이. 그러면 이렇게 변했을 때 학생들이 수나 이런 부분들을 그대로 계속 양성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뭔 변화가 줘야 되죠. 그래서 이 산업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변화를 할 때 이때 산업체 요구를 분석해서 교육과정에 반영했다는 겁니다. 이게 마이스터 고등학교의 굉장히 큰 그 패러다임의 변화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산업체 인사들과 협업해서 교육과정을 개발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산업구조의 변화를 반영한 교육과정 운영 틀을 마련했어요, 우리가.
이것은 누구도 부인하지 못하실 거예요. 아마 일 차, 이 차, 삼 차, 모르겠어요. 삼 차, 사 차 이제 그 이후는 모르겠는데 일, 이 차는 이런 과정을 거쳐가면서 엄청나게 많은 그 저 혼란과 장애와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산업체의 요구를 반영하는 그런 교육과정으로 변형을 시켰었던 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건 아마 동의하실 겁니다. 또 마이스터가 오면서 이거예요. 대학 진학에 대한 의식 전환, 즉 요즘은 학부모들이 마이스터고들을 고를 입학할 때 선택해서 오는 거지 어쩔 수 없이 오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즉 대학 진학하면요, 제가 이게 이제 그 신문지상에서 이제 그 자료를 확보한 건데 이천구 년도에 일 인당 대학 졸업을 하게 되면 약 일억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그래요. 근데 취업 불투명, 취업이 불투명하죠. 근데 마이스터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일단 조기 취업을 통해서 학비를 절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이스터 고등학교에 가면 조기에 취업할 수 있다는 이런 확신 때문에 학부모들이 오고, 즉 기존의 전문계 고등학교에 했던 그런 행태가 벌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즉 학부모는 학생들이 원해서 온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기존에서 보면 엄청난 패러다임의 변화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마이스터 고등학교의 성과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자, 우수 신입생 유치했죠. 고교 취업 구십 퍼센트 이상 확보했죠. 산학협력이 지금 굉장히 그 내실화되고 있습니다. 교육과정 환경 개선했고 직업교육 선호도가 굉장히 좋았어요. 즉 직업교육에 대한 스티그마가 존재했어요. 즉 전문계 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에 가면 완전히 뭐랄까 그쪽은 저 무슨 아류로 이렇게 인식되는 그런 사회적 풍조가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이 개선이 돼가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이 정착이 된 거 아니라 아직 긍정적으로 효과가 확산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 입증할 수 있냐? 마이스터 고등학교의 교육력이 과연 이렇게 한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전히 question이죠. 이제 일 년 졸업생들이 이번에 이제 첫 졸업생들이 배출이 됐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여러 여건을 개선하고 우수 신입생이 유치되고 산업체에서 우수 인재를 그, 저, 뭐야, 선발해 가고 하는 그런 환류 시스템, 선순환 구조는 만들어 놨고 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학교 단위에서 정착됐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는 여전히 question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신정부가 들어서 이것이 지속될 거냐 아닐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의심을 하고 하는 건데, 이게 과연 이런 구조가 만들어진 상황에서 이게 외부의 힘에 의해서 그렇게 돼야 되는지 학교 자체의 내부에 의해서 자생력으로 이 부분을 지속성장을 가능하게 할 건지 이 부분은 우리에게 남은 몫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북유럽 지난번에 여기 박인규 장학사님하고 몇 분이 같이 갔는데 북유럽 그 상황을 한번 사진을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정리, 정리 잘 돼요. 이게 학습 환경, 이게 프로젝트를 통해서 자기네들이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그 컨테이너에 컨테이너를 가지고서 이렇게 학생들이 학습 환경도 이렇습니다. 직접 이런 식으로. 자, 잘 나간다고 하고, 그리고 직업교육이나 이쪽이 굉장히 선진적으로 잘 정착됐다고 하는 핀란드, 북유럽의 그 상황을 보니까 산업체 표준에 맞는 현장 실무형 교육에 목표가 명확하게 직업에 관한 거고요. 질관리 평가 시스템이 있고 인문적 수입을 중시하는 전문교육을 실시하고요. 학교 자율성과 유연한 교육과정, 학생 중심, 지역사회와 산업체 연계교육, 문제 해결을 위한 통합 이런 이런 부분이 북유럽 직업교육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와 거기의 그 갭 차이, 어떤 차이점, 이거는 우리가 따라가지 못할 그런 부분이 아니라는 것이 뭐냐면 핀란드나 그 북유럽 잘 나간다는 그쪽에서 한국, 대한민국의 직업교육이 우리보다 훨씬 나은데 왜 우리를 보러 오냐? 우리가 지금 그쪽으로 가고 싶다는 심경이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외부적으로 저, 나타나는 성과나 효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대외적으로 그렇게 공신력이 그, 저, 보여지고 있는데 내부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정착하는 것이 과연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하는 그런 관점입니다. 그래서 북유럽 직업교육에 대한 그 소감, 그, 이건 한번, 이, 저기 동영상이 잘 안 되나요? 이분은요, 대학 사 학년을 졸업하고, 그 다음에 대학 교수님 사모님이에요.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대학 교수님 사모님으로 연구연제로 핀란드에 가셨다가
했는데 조마조마조마 학교도 안 나가고 막 기다렸어요. 근데 연락이 왔어요. 그, 바로 그 순간 핀란드 가서 와, 어, 어, 이런 나라가 다 있다.
거기서 이제 직업을 자꾸 직업교육을 받고 있는 분이에요. 박자 박사님 나오시고.
근데 이제 와가지고 apply 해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선생님들이 전부 이렇게 우리 한국에는 공부 위주로 하잖아요. 근데 여, 여, 여기 학교는 제가 다른 학교는 안 다녀봐서 모르는데요. 여기, 여기 학교가 vocational school이잖아요. 그래서 직업을 나중에 이제 갖기 위해서 훈련 과정을 거치는 학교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실질적으로 필드에서 정말 경험을 많이 하신 분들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나름대로 그 스텝 스텝 그 이 시대에는 뭘 해야 되고 얘네들을 키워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 프로그램이 다 있어가지고요. 아주 제가 제가 정말 바닥부터 하고 있어요. 아, 나는 나를 잊어버리고 나의 인생을 여기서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정말 안 제, 정말 제가 나이가 사십사 세거든요.
음. 오.
근데
어, 나 이십 대인 줄 알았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여기는 그런 거 위주여가지고요. 너무 좋고요. 그렇다고 이론을 안 하냐? 이론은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키친 파티 어, 어, cook 어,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웨스턴 쿡도 될 수 있고요. 그다음 호텔 쿡 아니면 자기가 가게를 오픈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 거기 기본적으로 우리 손님들이 왔을 때도 우리가 코스별로 음식이 나갈 때도 기본 우리가 에티켓이라든가 어떻게 서빙할 그런 theory부터 해가지고요.
아니,
이런 학교가 다섯 개 여기 그 저기 headmaster가 다섯 개를 관리하는 걸로 알고 어, 돌아가면서 각 그 피니시 애들이 있고 또 쿡하는 애들 있고 인터내셔널 클래스 애들도 있지만 돌아가면서 제가 아주 흥미로운 거는요. 제가 수업을 하고 있는데 밖에 누군가가 페인트 칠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쪽은 아마 컨스트럭션 파트인가 봐요. 근데 여자가 그 옷을 입고요. 학교 건물 고치는 것까지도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다 하는 거예요.
예, 지금 여기서 아마 그 말씀, 이 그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 중에서 뭔가 이렇게 요점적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실무적이고 이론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학생들이 학업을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적용을 하는 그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면서 만족감, 그 행복, 이런 것을 느끼고, 저는 그 이분 얘기가 그래요. 한국에서 대학 사 년도 졸업하고 교수님 사모님인데 직업교육에서 얘기해서 꼭 자기가 이 부분을 해야 되겠다고 하고서 바닥부터 이렇게 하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즐겁다고 하잖아요. 이런 겁니다. 우리가 학생들을 유치해서 취업을 높이 시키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위험적인 거고, 이것이 내재적으로 어떻게 선순환적으로 학생들이 만족도를 높이고 할 거냐 하는 부분, 이 부분이 우리가 학교에서 이제 가져야 될 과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생력 확립을 위한 마이스터의 과제는 저는 이렇게 봐요. 추후 이 친구들이 졸업을 하게 되면 나중에 이 경, 그 커리어 패스를 거치게 된다고 하면 진짜 행복한 마이스터로서 성장할 수 있는 진짜 실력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기초 실력을 양성해주는 이 부분이 학교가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루 종일 학교에서 생활하는 것이 학생 아닙니까? 그래서 매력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해가지고 학교 교육과정 중에서 여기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요거. 교수학습을 통해서 이런 성공적 체험을 해가지고 행복한 자기 인생, 커리어 패스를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안 하면 안 된다. 네. 아무리 인프라가 좋고 환경이 좋고 뭐가 좋아도 이게 작동이 안 되면 사상 누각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자.